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3장 13절부터 17절, 제목은 믿음의 크기만큼 파라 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북왕국과 남왕국으로 나누어지게 하실 때 서로서로 협력하여 좋은 나라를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서로에게 장점과 단점이 있으니 장점은 발전시키고 단점은 서로를 통해 보완하면서 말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단점을 서로로 인해 보완하지 않고 오히려 엉뚱한 것으로 채우고 말았습니다. 그것이 불신과 불신앙이었죠. 소위 세속적인 것들로 가득 가득 채움으로 인해 하나가 될 수 없는 길로 가고 만 것입니다. 이러니 이제는 서로가 정치적인 동맹이나 결혼 동맹 같은 것을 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오히려 동맹이 독이 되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동맹이 독이 된 대표적인 사건이 북왕국의 아합과 남왕국의 여호사밧이 길르앗 라못을 빼앗기 위한 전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이 시작될 때부터 아합 왕을 죽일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당연히 남왕국의 선한 왕 여호사밧에겐 강력한 경고가 되었겠죠. 여호사밧은 이 전쟁에서 죽을 뻔했었고 얻은 것보다는 잃은 것이 훨씬 더 많았을 것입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의 뜻도 알았겠죠. 그렇지만 개버릇 남 못 준다는 말이 있듯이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 모압을 공격하자는 말에 여호사밧은 또다시 동맹을 받아들입니다. 또한 이 전쟁에 에돔도 자연스럽게 동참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랬던 이들이 물이 떨어짐으로 인해 죽을 위기에 놓였죠. 그때의 여호사밧은 물을 만한 선지자를 찾았고 그 대안으로 엘리사가 등장했습니다. 여호람을 만난 엘리사는 이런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로 가소서. 말씀을 드렸듯이 여호람이라고 하지 않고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했습니다. 이 전쟁이 하나님의 뜻과 무관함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표현이라고 했죠.
엘리사는 도움을 요청하자 한마디로 NO라고 답했습니다. 그러자 여호람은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기 혼자서는 답이 없기 때문에 세 왕이라고 한 것입니다. 물론 그 세 왕은 자신과 여호사밧 그리고 에돔 왕이겠죠. 뿐만 아니라 여호람의 말은 정말로 뻔뻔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는 지금 하나님께서 이 세 왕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한다고 했는데 왜 여기에 하나님의 이름을 가져옵니까? 이것은 철저하게 인본주의적 사고이며 자기중심적 발상입니다. 그러나 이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엘리사를 통해 이런 말씀을 하셨죠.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여호사밧으로 인해 살려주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아합과의 동맹에서도 여호사밧을 살려주셨죠. 동일하게 지금 상황에서도 여호사밧을 살려주겠다고 하십니다. 물론 그로 인해 여호람과 에돔 왕도 살겠지만 말입니다. 이런 것을 보면 의로운 자와 함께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깨닫게 됩니다. 주 예수를 믿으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는다는 말씀처럼 생명의 통로가 되는 의로운 길을 끝까지 준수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엘리사는 여호사밧을 만났을 것입니다. 그리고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을 여호사밧이 있는 곳에서 말씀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거문고 탈 자가 불려왔고 그가 거문고를 탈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그러신 후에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는 말씀입니다. 개천을 많이 파라. 얼마만큼 파야 할까요? 여기서 우리는 믿음의 크기를 측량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는 알 수 없지만 개천을 파라고 하셨기 때문에 많이 파는 겁니다. 그것도 아주 많이 말입니다. 기억을 하십니까? 선지자의 제자 중에 한 과부가 가난으로 인해 아들을 종으로 팔릴 위기에 처했을 때 엘리사가 어떤 말을 했습니까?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라고 했습니다. 여기서도 믿음의 크기가 나옵니다. 선지자의 말을 따라 빌린 만큼의 그릇이 자기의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파는 만큼 물이 담길 것이고 빌린 그릇만큼 기름도 담길 것이며 우리의 믿음의 크기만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이어진 말씀은 개천을 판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사람과 가축과 짐승까지 마시게 될 것이라는 것이었죠. 현재 비가 올 징조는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마치 엘리야로 인해 3년 6개월 비가 오지 않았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하나님께서 될 것이라고 약속을 하신다면 날씨와 무관하게 물이 채워질 것을 믿습니다. 우리 삶엔 채워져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믿음이 없다면 세상적인 방법으로 채우겠지만 하나님은 믿음의 행위로 채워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범사가 주의 뜻에 합하여 주로 인해 채워주심의 은혜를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